자, 갑니다. 와, 여기 앞에 공격력 증폭 구슬. 여기 피닉스, 피닉스, 피닉스. 내가 이거 섬광을 맞았지만 졌어요. 그래, 섬광을 맞았는데 어떻게 이겨. 그거 이기면은 내가 지금 아이언에 있겠어? 내가 섬광 맞고도 이기면 내가 Radiant, 아니 최소 다이아는 가 있겠지. 그죠? 맞죠? 이거는 당연한 거고 자연스러운 거였어. 내가 못한 게 아니야. 내가 정상이었지. 이게 일반적인 상황이다 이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자, 마샬, 마샬. 아, 옛날에는 마샬 그래도 나름 잘 쐈는데 요즘은 마샬을 좀 못 쏘더라고요 제가. 그래도 이빨 빠진 호랑이도 결국은 호랑이야. 아니 그 이전에 호랑이긴 했나요? 그러게요. 호랑이가 아니었나봐요. 와우, 쟤는 언제 돌아온 거지 대체? 이 정도면은 매드 무비가 아니고 난 데드 무비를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나는 매드 무비를 찍어볼래야 매드 무비를 찍어볼 수가 없어. 많이 킬해봐야 뭐 한 판에 2kill씩 킬하는데 그것도 그냥 평범하게 킬하고 멋있게 킬하는 것도 아니야. 근데 그거 중에 데스는 또 엄청 많이 하네? 와, 진짜 이 정도면 나는 진짜 데드 무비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오케이, 일단 컷! 아! 야, 우리 팀 개쩌는데? 야, 상대 핑스 한 명밖에 안 남았어. 야, 이거 개쩐다, 개쩐다. 우린 4명이나 살아있죠? 와, 봤죠? 와, 잠깐만. 섬광 맞고도 잘라버리는 나. 나는 Radiant였다? 어머나? 원래 아이언이었던 내가 사실은 Radiant? 라는 내용의 소설이 있냐? 자, 벌벌 떨어라! 벌벌 떠는 건 나였고요. 오케이.
시야를 훔치겠어.
한 대 맞췄죠? Come on, come on! 예. 좋았고요. 이거 내가 먹고요. 죽고요. 오케이. 제발. 넌 할 수 있어 라고. 오케이. 전혀 못하고요. 오케이. 확인. 내가 발로란트 무기 중에서 두 번째로 싫어하는 스팅어. Come on. 너무 쉬워. 오케이. 여기에 상대 여기 제트하고 소바도 있습니다. 오케이. 우리 오멘은 나가버렸고요. 오케이. 레전드. 여기 오른쪽에 있겠죠? 아, 너무 뻔해. 이지. 아유, 정말 너무 쉽네요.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디언에, 아, 난 솔직히 개인적으로 팬텀에 뭐 여제 쓰는 거, 뭐 밴달에 여제 쓰는 거보다 가디언에 여제 쓰는 게 저는 제일 괜찮더라고요. 아, 벌벌, 아, 떨어라. Come on, 나와. 오케이, 안 나와. 오케이, 난 쫄았어. 여제가 끝나갑니다. 자, 일단 밴달로 업그레이드를 할게요. 아, come on! 너무 쉬워요. 어허, 너무 좋아요. 자, 늑대, 아, 쌍둥 늑대, 아, 먹어줍니다. 늑대 출발! 아, come on! 너무 쉬워요. 자, 일단 스파이크 설치해요. 오케이, 오케이. 스파이크 설치.
벌벌 떨어라.
벌벌. 오른쪽에 적! 여기 아니네? 어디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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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잘 안 보일 거다.
Oh my god, 너무 쉬워요. So easy. Noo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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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ob. Easy, easy, easy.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아, 또 1등을 해버렸지 뭐야. 빠끄. 아, 좋았습니다. 와우, 궁극기 구슬. 저기 적소리가 났는데 내가 복수를? 오케이, 못해줘서요. 아, sorry, 미안해요. 오케이. 상대 레이나 좀 하네. 내가 좀 봐준 거 알지? 근데 막나였네? 까비.